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리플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볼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과 좋은 자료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는 그런 기분 좋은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오늘도 좀 살펴봐야 될 내용들이 많아요. 해당 내용들 부지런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시고, 지금 시장 일부 반등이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코인들도 일부 반등이 나오고 있을 텐데 이걸 지금 정리를 해야 될지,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그냥 홀딩을 해도 될지 굉장히 혼란스러우실 거예요. 그런 것들은 제가 영상에서 어떻게 하시라고 말씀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숫자 사 번과 함께 비중이랑 평단을 저한테 보내주세요. 코인명이랑 같이. 그러면 제가 확인해서 이런 식으로 좀 차트와 함께 어떤 식으로 좀 하면 좋을지 판단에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하루 종일 이것만 보고 있는 사람이니까 제 판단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면 도움이 됐지 아마 뭔가 방해가 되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뭐 아침이건 저녁이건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상관없어요. 궁금한 거 생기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다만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길 바랍니다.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내용 들어가 보기 전에 차트 먼저 잠깐만 보고 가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사백 원에서 팔백 원 큰 박스권 형성이 되어 있고, 제가 이 육백 원 구간 여기에 강력한 매물이 지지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백 원까지 밀릴 일은 없다라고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눌림목 구간은 뭐라 그랬어요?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나눠 담는 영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무조건 모아가야 되는 자리다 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팔백 원 구간을 돌파 완착하면 얘는 대세 상승의 시작이다. 자, 왜냐? 이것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얘 박스권 상단이 팔백 원이죠. 이전에 저항으로 작용했다가 이 구간을 돌파하면서 큰 상승을 보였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팔백 원의 박스권 형성이 되어 있고 이 박스권을 돌파하면 가격이 레벨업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분을 집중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 당시에도 소송이라고 하는 불확실성이 발목을 잡고 있을 때예요. 정말 최정점을 찍고 있을 그런 시점인데도 이 정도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족쇄를 푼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상승? 당연히 이 정도 상승은 애들 장난이다. 왜 그런지는 잠시 후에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고, 자, 지금 시장 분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리플뿐만 아니에요. 단기로 먹을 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이번 주말 알트 불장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나도 이번 알트 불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일 분만 집중해주세요.
이건 지금 제 업비트 계좌 일부인데 제가 매달 이렇게 큰 수익을 좀 챙겨갈 수 있는 그 이유는 저도 지금 비트코인 트레이딩으로 벌어먹고 사는 사람이고 제 타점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돈을 벌면 여러분들도 버는 거고 함께 좋은 결과 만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어, 이렇게 아침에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타점 잡히는 시간에 어, 코인명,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매도가, 이 차 매도가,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시라고 다 말씀드려요. 목표 수익률까지 다 말씀을 드리고 왜 매수해야 되는지 그 사유까지 브리핑 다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유월 일일 날, 이날이죠, 이날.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 기준선 돌파전 마지막 눌림목, 이 기준선 돌파전의 마지막 눌림목이기 때문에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분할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건 여기까지 상단이 열려있고 여기 돌파 나오면 overshooting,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천삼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시고 일 차로 이 구간에 매도 걸어두시고 이 차는 여기에 매도 걸어두시라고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렸어요. 굉장히 쉽습니다. 말씀드린 가격에 매수하시고 매수 체결 되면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자, 그래서 각각 이백오십만 원씩 분할 매도를 했죠. 이렇게 이백오십만 원씩. 자, 그러면 이때 이백오십만 원어치는 오십오 퍼센트 수익 챙겨갔으니까 대략적으로 한 백사십만 원 정도 가까이 수익 챙겨가셨을 거고, 나머지 이백오십만 원은 백칠 퍼센트 수익 챙겨가셨을 거니까 대략적으로 한 이백오십만 원 이상 수익을 보셨겠죠. 그럼 이분은 단 며칠 내로 이렇게 수익을 챙겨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타이밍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렇게 수익 챙겨가시고 수익 인증까지 다 남겨주셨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 챙겨가시고 저는 채널 성장하고 서로 윈윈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리플이 싱가포르 통화청에서 결제기관 라이센스를 원칙적 승인을 취득했습니다. 자, 그래서 리플은 싱가포르에서 디지털 결제 토큰 디피티 관련 서비스 및 암호화폐 기반 국경 간 송금 서비스를 합법적으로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리플은 지금 소송 그 이후를 준비하고 있고 지금 점차적으로 생태계 확장과 전 세계적으로 본인들의 영역을 넓혀나가고 있는 그런 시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 보시면, 어, 콜롬비아 중앙은행도 리플과 씨비디씨 플랫폼 파일럿 테스트를 하기로 예정이 되어 있고, 리플이 이 씨비디씨 및 스테이블 코인 개발 플랫폼 자체를 출시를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이 플랫폼이 있으면 씨비디씨와 스테이블 코인을 개발하는 이 개발사, 개발자들 입장에서 이 플랫폼을 사용해서 보다 손쉽게 씨비디씨와 스테이블 코인을 개발할 수가 있게 되겠죠. 거기에도 당연히 리플이 기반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아이엠에프 등과 함께 씨비디씨 관련 도입, 이 도입에 대한 논의를 진행을 했고, 이 몬테네그로 중앙은행은 씨비디씨 관련 리플과 계약도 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씨비디씨, 리플의 씨비디씨 총괄은 디지털 유로협회와 씨비디씨 관련 백서 작성에 함께 참여하면서 유럽 쪽에도 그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는 그런 상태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미국과 아시아 쪽에 암호화폐 패권 싸움이 일어나고 있죠. 지금 아시아 쪽은 홍콩과 중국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앞으로 암호화폐의 중심지가 될 홍콩과 중국 쪽에서 이 리플과 협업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홍콩 통화청 디지털 홍콩 달러 파일럿 테스트를 착수했고 리플랩스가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리플 같은 경우에는 미국 내에서는 이 에스이씨와 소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제대로 사업을 진행하기 어려워요. 하지만 지금 미국을 제외한 전 세계의 리플은 본인들의 영향력을 더욱더 키우고 있고 전 세계를 리플화하려고 하고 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얘네가 미국 내에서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얘네 뭐 준비하고 있어요? 아이피오, 기업 공개. 뭐예요 이거? 나스닥 상장 준비. 나스닥 상장 되고 나면 주식이 스무 배도 오를 수 있다라는 거고, 리플 주가가 올라가면 당연히 이 토큰인 엑스알피, 엑스알피에 대한 가치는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 거기에 이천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이때 비트코인 반감기와 함께 시장이 정점 찍을 것이고, 리플은 당연히 정점을 찍고도 남을 것이고, 소송이라고 하는 불확실성 해소되고 나면 리플은 어떻게 되겠어요? 날아간다. 못 잡는다. 지금 이 가격 구간은 두 번 다시는 못 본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스토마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리플 관련 속보들, 공시들, 내용들, 소송들 실시간으로 다 전달해드리면서 브리핑까지 정확하게 해드리죠. 그리고 당연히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도 다 잡아드린다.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과 평단을 저한테 공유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손절로 다시 잡을지, 추가 매수할지, 그냥 홀딩할지 전략 잡아서 신호 드릴 거고, 이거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까지 병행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저도 같이 트레이딩하고 있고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그 타이밍을 여러분들께 함께 공유를 하면서 저와 함께 돈 벌어 가시는 거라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신호를 드리면 여러분들이 진입했다라고 이야기해 주시고, 팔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이 가끔 이렇게 수익 인증도 올려주시고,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돈을 벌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리플은 이제 소송이 막바지까지 왔고 승소 쪽으로 기울고 있죠. 그리고 에스이씨도 그 부분을 상당히 걱정을 하고 있고, 리플은 이제 이 소송에 국한된 게 아니라 그 다음 스텝을 준비하고 있고, 그것은 바로 씨비디씨, 그리고 국경 간 결제, 그리고 나스닥 상장, 호재가 아주 큰 것들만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족쇄 풀고 이 호재들이 하나둘씩 터지기 시작하면 리플 가격 지금은 엄청난 저점 구간이고 출발하고 나면 이 가격은 두 번 다시 못 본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기회 줄 때 좋은 결과 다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리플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